제일 장 다라니편 제칠 절 육자진언의 공덕. 한번 염송할지라도 착한 복이 수승함이 방생한 게 함과 같고 삼밀로서 전일하게 한 번 염송하게 되면 오역죄를 소멸하고 매일 쉬지 아니하고 백여덟 번 염송하면 삼도고를 받지 않고 매일 지녀 염송함을 그쳐지게 아니하면 지혜총명하여지며 그 음성이 청철하고 일체 법문 보는 바를 알지 못함 없을지며 사대 모든 병통이 다 명을 해치 못할지며 놀라거나 두려움이 나지 아니할 것이며 횡사하지 아니하며 길상함이 뜻과 같고 팔만 사천 모든 사마 침노하지 못할지며 복기운이 점점 자라 의식 모두 구족하며 세세생생 나는 곳에 대명왕이 자제하사 천겁에도 사막도에 떨어지지 않느니라.